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칠월 이십오일 목요일 오후입니다. 모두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폭염과 습도가 아주 푹푹 찝니다. 모두 건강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어제 어, 윤석열과 한동훈의 만찬, 삼겹살 만찬을 하고 나서 어, 모든 사설과 모든 언론들이 초미의 관심사로 윤석열과 한동훈의 관계를 조명하죠. 어? 어, 윤석열은 어제 한동훈에게 삼겹살을 먹이면서 어? 우리 훈이를 외롭게 하지 말고 많이 도와주라 그랬답니다. 그리고 선거가 끝나면 모든 걸 잊자 그랬답니다. 지금 윤석열 정권이 얼마나 약체냐 하면은 첫 번째는 민심으로부터 멀어지고 있죠. 그죠? 두 번째는 당을 윤석열과 김건희가 형해화시키면서 안 그래도 웰빙 정당이고 늙은 정당인 국민의힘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죠. 어제 같은 경우 오늘 새벽부터 사설과 칼럼 또 기사를 보면은 어, 윤석열과 한동훈이 러브샷을 했다. 한동훈은 맥주를 마시고 윤석열은 맥주를 마시고 동훈이는 제로콜라를 마셨다. 그래서 화합의 장을 마련했다. 그러는데 그만큼 국민들이나 언론들이 불안하게 하, 봤다는 거죠. 어? 한동훈이 압승을 했어요. 육십이 점 삼팔 퍼센트인가 육십이 점 삼 퍼센트로. 그게 민심이라고 저도 봐요. 당심 겸 민심이라고 보는데 당심은 백 퍼센트 당원 선거나 마찬가지였죠. 당심은 바꾸자. 어? 이때까지 윤석열한테 이 년 동안 의지해봤더니 선거는 총 참패가 갖고 왔고 앞으로도 이러다가는 정권 재창출을 못하니 바꾸자 했다는 거죠. 그럼 타겟은 윤석열한테 갔다는 거죠. 그런데 어제 같은 경우 보면은 한동훈이가 윤석열한테 충성맹세를 했어요. 제가 계속 그랬죠. 한동훈이는 윤석열을 칠 기계도 없고 그런 깜냥도 안 되고 정치도 모른다. 그 모든 식자나 또는 어, 대표적인 오피니언, 오피니언 리더들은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한쪽에서는 이재명이라는 놈이 있기 때문에 해볼만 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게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봐도. 이번에 그, 어, 한동훈의 주도하에서 그, 어, 국힘 당대표 선거를 한, 한 달 동안 방송을 하면서 제가 그랬죠. 한동훈을 칠 수뿐이 없다. 어? 검찰 이기 정권은 용인 못하겠다. 고고티비는 검찰 이기 정권을 용인 못하겠어요. 그러면은 정치도 퇴색되고 또 정치도 또 망가지고, 음? 민간인이 영역인데 검찰놈들이 두 번이나 연속 대통령을 된다고요? 그건 인정 못하겠다.
한동훈보다 한 수 위인 윤석열이가, 김건희란 막강한 조력자를 갖고 있는 윤석열이가 국민들로부터 버림을 받고 어? 이상하고 기괴한 정치를 하는데 한동훈이도 현재 가발이 벗겨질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사설부터 좀 말씀을 드리죠. 동아일보 사설이 이젠 윤석열이가 바뀌어야 한다. 이걸 도대체 우리가 언, 언제까지 이런 말을 합니까? 어? 그러려면 애초에 이준석을 쫓아내지 말았어야 됐고, 그놈도 문제 있어. 이준석 그놈도. 근데 이준석보다 더 문제가 있는 놈이 한동훈이에요. 이준석을 쫓아내지 말았어야 됐고, 삼팔 전당대회 때 나경원, 안철수, 유승민을 밟지 말아야 됐고, 김기현을 당대표 시켜가지고 쫓아내지 말아야 됐고, 그렇죠? 조선일보 사설은 또 이렇습니다. 국민 눈높이에 맞출 수 있느냐가 윤정부의 성패에 달려있다. 어? 언제 윤석열이가 국민 눈높이에 맞췄습니까? 근데 조선일보 사설 제목을 보세요. 국민 눈높이에 맞출 수 있느냐가 윤정부라 그랬죠. 윤정권이 아니라 윤정부의 성패에 달려있다. 어? 한동훈이가 국민 눈높이에 맞추겠다고 지금 계속 설레발을 치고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윤정부, 윤석열이 네가 국민 눈높이에 맞추라는 거죠. 과연 한동훈이가 국민 눈높이에 맞추겠습니까? 다음 영상에 채상병 특검법에 대해서 찍겠지만 이놈은 전부 다 뻥입니다. 어? 윤석열만도 못한 놈이 한동훈이라는 거예요. 제가 볼 적에. 윤석열에서 김건희만 분리시키면은 그래도 그 이 윤석열이라는 놈이 조금은 쓸만한데 한동훈이는 가발을 썼다는 거죠. 그죠? 덮어버렸다는 거죠. 지 대가리를. 근데 김건희는 고쳤어요. 재건축을 수십 번 했고. 이게 말도 안 되는데 또 중앙일보는 오늘 사설, 사설을 써가지고 윤석열 한동훈 화합 못하면 공멸한다. 어? 다 알고 있는 거죠. 윤석열 한동훈이가 공멸, 화합 못하면 공멸한다? 이때가 이 년 동안 외쳤어요. 당정 관계를 갖다가 회복하고 당의 힘을 실어주라. 이 말은 뭐예요? 한동훈이는, 난 윤석열은 한동훈의 힘을 실어주고 한동훈이는 윤석열에 깝죽대지 말고 안 그러면 너희 둘 다 공멸한다는 거죠. 지금까지 공멸이 됐어요. 근데 윤석열의 꽁지인 한동훈이를 갖다가 당대표를 해가지고 둘 다 어? 협동해서 공멸하지 말라? 이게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이게 조중동의 사설이에요. 그죠? 모두 윤석열이 바뀌라 그러는데 한동훈이도 당대표 될 적에 선거 한 달 동안 기간에 나는 윤석열과 당정 분리를 하겠다. 거리를 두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어제 용컨대 가가지고 물론 정치인 수사겠으나 충성맹세를 했다는 거죠. 응? 이런 놈을 당대표로 뽑았다는 게 기가 차다는 거죠. 한동훈이가 지금 뭐라 그럽니까? 어? 폭풍을 뚫고 미래로 가겠다. 변화와 혁신을 하겠다. 또 웰빙 정당은 더 이상 용납 안 하겠다. 한동훈 자체가 웰빙이에요. 이때까지 살아온 인생 자체가 어렸을 때부터 현재까지가 웰빙이에요. 저는 좌파에서 넘어왔다. 좌파 진보적인 생각을 가졌다도 말하지 않죠. 어? 윤석열한테는 원래 좌파였고 한동훈도 원래 좌파였으나 보수로 오면 보수를 위해서 음? 일을 해야 되는데 그걸 다 깨버렸다는 거죠. 한동훈에는 정체성이 없어요. 정치적 정체성이 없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죠. 윤석열이라는도 그렇고 윤석열이라는 놈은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보수 지지자들한테 지지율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정도의 지지를 받고 지금 지탱하고 있는데 한동훈이가 응? 윤석열을 능가할 그런 지도자가 리더감이 되느냐의 문제가 나타난 거예요. 어? 모든 언론과 기사가 한동훈과 윤석열의 관계를 이렇게 그냥 대서특필하면서 선거운동기간도 그렇고 그러죠. 그만큼 보수가 죽었고 약체라는 거예요. 약체. 어? 존재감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민이 불안하니까 이런 사설도 쓰고 기사도 내는 거예요. 어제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보면 야 이제 잊자. 어? 우리 동훈이 괴롭히지 마라. 우리 동훈이 어? 외롭게 하지 마라. 어? 동훈이가 이끌, 이끌어가는 걸 원하지 말고 너희가 뒤에서 밀어줘라. 한마디로 하면은 우리 동훈이 외롭게 하지 말고 도와줘라는 거죠. 건희가 도와주겠어요? 하기야 지들이 살려면 도와주겠죠. 근데 말입니다. 김건희를 쳐내지 않고는 절대 못 살아남습니다. 윤석열, 한동훈, 김건희는. 응? 그리고 이 가십인, 가십가인 애널들의 평론가들이 보면은 뭐 윤석열과 한동훈이가 독대를 못했다. 어? 과거에 말이지 누구야? 김기현은 독대했다. 근데 이준석도 독대 안 했잖아요. 어? 그래서 화합이 안 됐다. 곧 쳐낼 것이다. 그 다음에 낙선자들, 그죠? 최고위원 낙선자들까지 다 불렀나요? 하여튼 당대표 낙선자들 원희룡, 나경원도 불렀다. 그래서 한동훈의 힘을 실어주는 것이 아니다. 어? 한동훈에 저항해라. 그런 식으로 애널들이 또 떠드는데 저는 그런, 그런 지엽적인 관계까지는 가보고 싶지 않아요. 말하고 싶지 않아요. 독대를 하든 말든 나경원, 원희룡이야 참석했든 말든 그건 큰 문제가 아니라고 봐요. 어? 왜? 원희룡, 나경원이가 선거 전략을 잘못 짜서 원희룡 그 새끼 그 걘 끝났어요. 원희룡 걔는 정치권에서 퇴출입니다. 나경원이가 선거 전략 짜는 거 보고 기가 찼어요. 저 솔직히 말해서. 어? 나경원이는 앞으로 국회의원하고 어? 사 년 후에 국힘이 이길 가능성이 많으니 총선에서 그때 국회의장이나 한번 해봐. 그전에는 서울시장이나 당대표 선거 그만 나와 이제. 또 난가 하고 계속 나오지 마. 그래서 어, 고고TV 개인의 생각이지만은 어제 만찬회장을 보면서 기가 찼습니다. 저는. 이걸 대서특필합니다. 어? 조중동이 그냥 전면에 깔고 특히 중앙조선이 한동훈 띄우기에 들어가죠. 어? 그러면 그 이유가 뭡니까? 조선중앙은 윤석열을 버리겠다는 소리예요. 어? 볼만할 겁니다, 앞으로. 윤석열이가 기념 촬영에서 국민의힘 화이팅 외치답니다. 백날 화이팅 해봐라. 육공칠공, 칠공칠십 대 이상 늙은이들만 가지고 되는가? 응? 한 대표를 외롭게 만들지 말고 많이 도와줘라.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대통령 중심으로 뭉치자 했답니다. 이게 뭡니까? 어? 대통령과 각을 세우겠다는 놈이 대통령의 성공을 바란대. 이제 와가지고는. 성공을 해야지도 당, 대권 주자를 거머쥘 수 있다는 거죠? 미친 새끼. 응? 또 윤석열이가 당대 선거 끝나면 다 잊어버려야 한다. 앞으로 어떻게 하면 잘할 것만 생각하자. 어? 잘하는 거는 김건희를 격리시켜. 마라도로 보내든가 깜빵에 쳐넣어. 어? 프리존으로 보내. 어? 국가에서 어식 주까지 제공하는 프리존으로 보내. 감방으로 이 새끼야. 응? 그러니까 한동훈이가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정권 재창출을 위해 노력하겠다. 대통령 중심으로 뭉치자. 너희 둘만 뭉쳐. 안 돼요, 여러분. 어? 한 달 후 보세요. 그리고 일 년 후 보세요. 응? 윤석열이가 한동훈한테 리더십을 잘 발휘해 당을 잘 이끌어주기 바란다. 어? 하나가 돼서, 어? 참석자들과 당원 하나가 돼서 한동훈을 잘 도와줘야 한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혼자 해결하도록 놔주지 말, 놔두지 말고 잘 도와줘라. 어? 한 대표를 외롭게 만들지 말고 많이 도와줘라. 미친놈, 네가 도와줘. 근데 이게 뭐예요? 윤석열이 한동훈 도와주면은 공도 동방의 이 둘은 쌍쌍동이라 그랬죠. 어? 그것도 문제가 되고, 동훈이가 윤석열을 도와주면 그것도 문제가 되고, 되지도 않는 논설을 쓰고 사설을 쓰고 있어. 기사를 뽑아내고. 응? 윤석열이가 우리 한동훈 대표라고 여러 차례 말하더라. 참석자들이. 미친놈들. 원래 뭐 우리 동훈이 동훈이 그랬는데 뭐 그러다 형수한테 뭐래. 너 말에 양도 안 했다야? 화형당할 거야? 어? 그리고 전당대회에 문자 익시, 뿌리면서 익십관계인데 그게 복구가 되겠어요, 여러분?
한동훈은 그 뭐 정무수석이라는 놈 있죠? 김포에서 재선한 놈. 그 놈한테 하는 말이 내가 제가 말입니다. 대통령님과 함께 당을 이끌면서 집권 여당과 윤석열 정부가 받고 있는 여러 저항과 역경을 이겨내고 국민을 위한 좋은 정치를 하겠습니다. 좋은 대한민국을 하겠습니다. 어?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정권 재창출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꿈 깨라. 응? 얘가 지금 저항과 역경, 어제 말했죠. 폭풍을 뚫고 미래를 가겠다. 그건 야당한테 한 말이에요. 야당한테. 어? 그러잖아요. 집권 여당과 윤석열 정부가 받고 있는 여러 저항과 역경을 이겨낸다 그러잖아요. 야, 이 자식아. 이런 놈이 정치권에 들어와서 보수를 집어삼켰다는 것이 기가 차죠. 세 번째 보수 붕괴가 들어갑니다. 아유, 징글징글하다. 어? 이게 이야기가 안 돼요. 한 달만 보세요. 어떤 현상이 벌어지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